안녕하세요. 오늘은 씨비디씨에 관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 도입을 본격적으로 실험 중인데요. 한국은행은 현금 없는 사회로의 전환과 민간결제 시장 의존도 완화를 목표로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관련 연구를 시작했으며, 최근에는 프로젝트 한강을 통해 일반 국민 대상의 실사용 실험에 착수했습니다. 프로젝트 한강은 일곱 개 국내 은행과 협력하여 최대 십만 명의 일반 시민이 참여하는 씨비디씨 시범 운영입니다. 사용자들은 스마트폰 앱을 통해 디지털 예금 토큰을 발급받고 큐알코드 기반 결제 시스템을 통해 다양한 가맹점에서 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씨비디씨 방식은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당시의 정책 흐름을 떠올리게 합니다. 당초 자율로 시작된 백신 접종은 결국 식당 출입, 대중교통 이용 등 일상생활 전반에서 사실상 의무로 변화했습니다. 씨비디씨 또한 간편한 결제로 출발하겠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차적인 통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 배경입니다. 씨비디씨는 이론적으로 통화정책의 정밀한 구현과 금융 포용성 확대를 가능케 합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민감한 결제 데이터의 중앙 집중화, 정책 기반 소비 통제 가능성이라는 구조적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카카오의 자회사 그라운드X는 현재 한국은행과 씨비디씨 기술을 공동 개발 중이며 카카오페이와 카카오뱅크도 실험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카카오페이는 과거 중국 알리페이와의 협업 과정에서 사용자 신용정보가 무단으로 공유된 사실이 드러나 금융감독원으로부터 백오십억 원의 과징금을 부과받았습니다. 해당 플랫폼을 통해 디지털 원화가 유통될 경우 사용자의 정보의 안정성에 대한 우려가 다시금 제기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 이천이십오 년 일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씨비디씨가 금융 프라이버시를 침해한다는 이유로 씨비디씨 개발을 전면 금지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이는 씨비디씨가 단순한 결제 수단을 넘어 감시와 통제의 수단이 될 수 있음을 경고하는 사례로 인용되고 있습니다. 국내 전문가들 또한 정부가 데이터 기반으로의 특정 소비만 장려하고 일부 활동에 씨비디씨 인증을 요구하는 방식이 자리 잡는다면 금융을 통한 정책 유도가 가능해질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씨비디씨는 디지털 경제로의 이행이라는 측면에서는 자연스러운 흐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단지 편리한 기술 도입으로만 끝날지 일상과 소비 전반을 관리하는, 통제하는 수단으로 진화할지는 제도 설계 방향에 따라 달라질 것입니다. 처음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어느 순간 왜 이걸 거부 못했지라고 스스로 묻게 되는 날이 오지 않도록 지금부터 씨비디씨에 관해, 지금부터 씨비디씨에 관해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